이거 심, 심각하다 진짜. 오, 이거 차에. 이야 씨. 뭔데 이게?
지금 거의 국가 재난 상태입니다.
네.
재난과 참사는요, 보수 정권이 들어오면 늘 생깁니다. 왜냐하면 화재는 예비, 대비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? 정부 지자체장들, 국힘당 인간들 뭐하고 다닙니까? 극우 집회 돌아다니면서 윤석열 구출하자고 윤석열 각하 외치고 다니는 게 경북도지사입니다. 일이나 제대로 했겠어요?
화재가 민주당이 재난대응 예비비 이조 원을 삭감하기 때문이라고 민주당 탓으로 돌렸습니다.
예비비 삭감한 이유는 그동안 그 예비비를 다 어디다 갖다 썼습니까? 순방비로 수백억을 썼잖아요. 재난 예비비를 빼다 쓴 거는 윤석열 정권이에요.
심지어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에서는 각 부처별 재해대책비를 삼십 퍼센트 이상 삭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
당시 재해대책비로 칠백삼십팔억을 지출했었다고 하는데 순방비로 오백이십삼억을 쓴 정부예요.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예전에 덴마크 순방 가겠다고 순방 취소하고 그 위약금들 다 예비비로 메꾸지 않았습니까? 재난에 쓸 예비비는 마련돼 있습니다. 쓰면 되고요. 현장 지휘를 하면 됩니다. 근데 이 재난을 못 막는 가장 큰 이유는 지휘할 능력도 실력도 없는 자들이 더 문제 아닙니까?